오늘은 살미에 송어 먹으러 왔습니다. 금빛 송어회 집이요. 여기는 송어를 직접 이렇게 키우네요. 아, 대단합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열고 오후에 아홉 시 닫네요. 매주 월요일은 휴무고요. 송어회가 일 킬로그램 이 인 기준 이만 팔천 원이네요. 일 킬로그램 시키고 매운탕 소자 하나 시켰습니다. 자, 먼저 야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빈 대접이 나오고요. 밑반찬은 항상 번데기 나오네요. 그리고 감자떡이 두 개 나오고 마늘하고 음, 이렇게 나오네요. 송어회가 나왔습니다. 영롱한 송어회 맛나게 생겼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하는 바람에 칠라, 칠라 그러겠네. <laughs>
초장을 먼저 넣고요. 그다음에 참기름을 좀 넣습니다. 여기서 이제 비비면 돼요. 콩가루도 이렇게 좀 넣고요. 이렇게 해서 초장하고 먼저 비벼요. 먼저 비비고 이렇게 송어회를 넣고요. 자, 이래가지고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매운탕 삼천 원인데 어, 맛있는데?
음, 짜지도 않고 아주 국물이 맛있습니다. 오늘 노인회장님이랑 둘이 송어회 먹었는데 맛나게 먹었고요. 다음에 또 한번 더 와야 되겠습니다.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